하영! 오, 너무 오랜만이라서 이렇게 어색할 수가 없네. 너무 오랜만입니다. 너무 오랜만입니다. 진짜 너무 오랜만이네. 그동안 뭐 했니? 그동안 뭐 했냐? 그동안 어, 꽤나 그래도 바쁘게 살았습니다. 제가 브이로그를 뭐? 브이로그를 못 올린 이유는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어, 대표적으로는 어, 심리적인 문제가 있었고요. 어, 그리고 다음엔 기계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일단 어, 기계적으로는 찍는 카메라가 약간 문제가 있어가지고 제가 촬영을 못했고, 지금 이것도 제가 네요! 삼각대 다리거든요. 제가 밟아서 부러뜨려. 아무튼 그런 기계적인 문제가 있었고요. 심리적으로는 약간 티엠아이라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지 않으실 것 같기도 하고 궁금해하실 것 같기도 하고 한데 그냥 좀 상태가 조금 안 좋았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극복해내느라 다이어트, 건강한, 어, 건강한 라이프스타일, 건강한 라이프를 조금 잊고 살았죠. 예. 어, 그렇습니다. 일단 오늘이 일요일인데 내일 월요일부터 다시 열심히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삶을, 모기가 있었어. 건강한 삶을 다시 살아보려고 합니다. 건강한 육체에 정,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좀 나를 좀 돌봐야 하지 않나. 내 주변을 돌보기 위해서 나를 돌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나에게 에너지가 있고 힘이 있어야 내 주변을 돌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브이로그를 찍어야겠, 브이로그를 찍어야겠다고 어, 결 생각을 했고, 그리고 여러분도 만나고 싶었고, 응? 근데 또 운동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다시 해야겠다라는 그런 마음도 있었고, 이렇게 결심을 하지 않으면 도대체가 운동을 하지를 않아. 어? 천성이 게을러가지고. 아휴, 아무튼 운동도 좀 하고 건강하게 좀 먹으면서 다시 좀 몸을 어, 돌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러합니다. 그러하고요. 제가 못 본 새에 머리가 많이 길었죠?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뭐 하고 있어요?
<laughs> 찍고 있는데? <laughs> 뭐, 뭐라고 한 거야? 빼빼빼 비레베. 왜 이렇게 조용히 지나가? 아니요!